Hi.
안녕.
Hi.
헐, 이거 진짜 예쁘다. 어디서 샀어?
아, 이거 우리 집 앞에 할인문구점.
아, 할인문구점.
응.
어, 이 후드티 진짜 예쁘다.
어디서 샀어?
아, 이거 우리 집 앞 옷가게.
아, 너네 집 앞 옷가게?
응.
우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어디서 샀어?
이것도 우리 집 앞 할인문구점.
아, 할인문구점.
아, 오늘 너무 춥다.
어, 현지 hi.
Hi. 어?
어, 나 이 귀걸이 샀어. 예쁘지?
어?
어, 이거 우리 집 앞에서 샀는데 똑같은 곳에서 떼오나 봐. 예쁘지?
어?
어, 이 거울 옆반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. 귀엽지? 와, 우리 이거 커플이네? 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이거 어디서 샀어?
아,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아, 이거 선물 받았어.
어, 이거 어디서 샀어?
아진아, 이거 어디서 샀는지 듣기 전에 이거 먼저 작성해줘.
이게 뭐야?
각서. 나 장아진은 현지의 물건을 절대 따라 사지 않겠습니다.
아, 괜찮아. 그냥 안 물어볼게.
아니야, 이거 쓰면 알려줄게.
아니야, 그냥 안 물어볼게. 야, 너네 후드티 똑같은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우리 커플이다.
아닌데? 이거 케이프인데?
야, 너네 거울도 똑같은 거 아니야?
응, 맞아. 이거 예쁘지?
아닌데? 이거 부츠인데? 여기 개더운데?
야야, 이거 예쁘지?
근데 이거 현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네가 따라 샀네.
아니거든?
네 손민수네, 손민수.
아니라고 했다.
Hi.
안녕.
아, 나 머리 했어. 요 보정 미용실.
아, 보정 미용실? 내일 따라해야지.
근데 저거 현지 머리 아니야?
아니거든?
왜 또 따라해?
아니라니까.
알겠어.
Hi.
머리가 바뀌었네.
완전 예쁘다. 어디서 했어?
응, 이거 보정 미용실.
이게 예쁘다고?
예쁘지 않아? 완전 잘 됐는데?
응, 마음에 쏙 들어.
마음에 든다, 다행이네.
이제 안 따라하겠지?